안녕하세요. 한국마사회 유도단 이하림입니다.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유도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꼭 금메달 따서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국마사회 유도단 이성호입니다. 이번에 항저우 아시안게임 혼성단체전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지려고 유도를 시작한 적이 없었던 만큼 승리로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국마사회 유도단 한주엽입니다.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유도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거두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국마사회 탁구단 서효원입니다. 길었던 코로나19와 작별하고 미루어졌던 아시안게임이 다시 열리게 되었습니다. 오랫동안 기대하고 연습해왔던 만큼 저에게 의미가 큰 경기인데요. 한국마사회의 이름을 걸고 경기를 뛰는 만큼 더 빠르고 더 멋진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마사회 선수단 화이팅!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희 한국마사회 유도단도 대한민국 대표로 출전하는 만큼 좋은 성적 내기 위해 맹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각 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이 모인 만큼 긴장되지만 꾸준히 갈고 닦은 실력을 아낌없이 발휘하고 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멋진 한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마사회 유도단 그리고 대한민국을 대표해 출전하는 모든 선수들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한국마사회 선수단
화이팅!